경북도는 이천이십삼 년 청년의 날을 맞아 라한셀렉트 경주에서 청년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철우 도지사를 비롯해 도의원, 도내 청년단체 및 청년정책 유공자, 시군 공무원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청년의 날은 매년 구월 셋째 주 토요일로 청년 발전과 청년 지원을 도모하고 청년 문제에 관심을 높이기 위해 이천이십 년 법정 기념일로 지정됐으며, 청년의 날부터 일 주간을 청년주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 청년들의 공연을 시작으로 경북 청년들의 활약상을 담은 활동 영상 시청, 청년정책 유공자 시상 후 청춘상담소, 좀 놀아본 언니들 장재열 대표의 특강과 즉석 고민 상담을 진행하고 청년 및 도시군 공무원이 함께하는 소통 간담회도 열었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가 경주에서 개최된 만큼 이천이십오 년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경주 유치기원 퍼포먼스를 펼침으로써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 경주 유치에 청년들의 열정과 힘을 보태고 이천이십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경주 유치 홍보부스도 운영해 백만 서명 운동으로도 유치활동을 펼쳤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올해 국무조정실 청년정책 정부평가에서 경북이 전국 일 위를 했다. 청년의 방점을 두고 꾸준히 정책 개발해온 결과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